뚜르뚜르뚜르뚜르뚜르뚜르드르 라라라 어디 감겨 가지템포 가서 보여야 아, 해 보자. 번 다이나

<makes> I'm <noise>

요종교 준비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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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거기서. 백댄서 등장. 백댄서야. 거기로 등장한 백댄서 어디냐? 그렇게 만약에 갔으면 광대도이 이게 뭐야? 도, 놀래줘야 돼. 여기를 사실로 만들어 진실로. 알겠지? 시선! u n g 시선! <laughs> 내리지 않시시정정을을줘줘 딱! 정 정면! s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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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댄서도 알아서 해봐 <laughs>

근데 갑가끔씩 이렇게 깨주는 것도 좋아, 좋아, 좋았어. 이렇게 하고, 나렇게 하고, 이렇게 하 이렇게 이렇게 이렇하하는 거지. 게 하고, 하고, 이렇게 고이고 이렇게 여줘 보여줘 막 보여줘, 보여줘. 아니 고을렇을 하고, 이렇 막 무대에서 공간했어 백댄서도 시선이 있어 관객에게 주는 올다가도 딱 주는 템포감 그렇지. 그러다가 또 일반적인 백댄서로도 해주고 모이기보다 싱크로가 꼭 모이는 게 아니야 떨어져 있어도 싱크로가 되는 거야. 그렇지. 앞에는 살려주고 이게 영리한 방대야. 그렇지. 앞으로 살려주고 배경이 되어주고 배경이 되어주다가 한 번씩 몰아주고 싱크로를 해주고. 그렇지 잘한다. 승학이 등장. 무대 저 뒤에서 등장해 <laughs> 봐. 정재파봐야 돼. <laughs> 아니야 무가감안 돼. 너는 이때 나왔으면. 슈퍼스타가 나와야 돼. 존재감 퍽 하고 나야, 그렇지. 그럼 뭐 받쳐줘야 된다는 사람이, 나른 그렇지. 오. <웃음> <웃음> 그럼 같이 대장한다. 그래, 그렇지. 표정을 앞으로 하고 얼굴을 계속 앞으로 하고.